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. 이 번, 일 번, 이 번 부대. 일 번, 이 번 부대.
갈 길이 멀다네.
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.
상념을 버려라.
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.
상념을 버려라.
이 녀석들 제법이 가겠다. 일 번, 이 번 부대.
아, 천명이 이게 아니었나?
죽지 않는다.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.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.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.
갈 길이 멀다네. 요행을 바라지 마라.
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.
날 화나게 만들다니.
용서하지 않겠다. 내가 이루고자 하는 것도 여기까지인가.
사 번 부대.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사 번 부대.
벌써 지친 게
무엇이 모신 내가 인간 따위에게.
일 번 부대, 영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사 번, 이 번 부대.
벌써 지친 요행을 바라지 마라.
이럴 수가. 아직 하지 못한 일이 남았는데.
일 번 부대, 이 번, 사 번 부대.
你认为你可以比闪电更厉害吗？
나의 독에 걸리고 말 거예요.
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사 번 부대.
나에게 상처를 입히고 살아 돌아갈 줄 알았느냐? 가만두지 않겠다.
이 번, 사 번 부대.
나의 뒤를 잇는 너희들을 가만두지 않을 것이다.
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사 번 부대.
탄약을 준비하겠습니다.
벌써 지친 겐가? 요행을 바라지 마라.
내가 이 복근을 키우려고 얼마나 노력했는데.
빠른 것도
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사 번 부대.
갈 길이 멀다네. 요행을 바라지 마라.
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사 번 부대.
벌써 지친 겐가?
더 이상 머리 한쪽이 없어서
일 번 부대, 이 번, 사 번 부대.
늪지에서도 버틴
제대로 복수도 하지 못하였는데.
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사 번 부대.
이게 끝인가?
사 번 부대.
아, 이대로.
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사 번 부대.
벌써 지친 바라지 마라.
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사 번 부대.
나보다 센 것이 있다니.
내 모습.
나보다 센 것이 있다니.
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오 번 부대,
념을 버려라.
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
탄약을 준비하겠습니다.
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사 번 부대,
벌써 지친 겐가?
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사 번 부대,
끝이구나.
일 번 오 번 부대, 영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사 번 부대,
제대로
사 번 부대,
머리 한쪽이 없어서 그런 복수도 하지 못하였는데.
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일 번 부대,
조금만 참으십시오.
벌써 지친 겐가?
복수도 하지 못하였는데.
나의 명도 여기서 끝이구나.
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일 번 부대,
아, 이대로.
벌써 지친 겐가?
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일 번 부대,
走出我的 发 达之路吧！
조금만 참으십시오.
我要当个有钱人，
념을 요행을 바라지 마라.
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
我要当个有钱人。趁年轻多跑几趟。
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일 번 부대,
벌써 지친 겐가? 바라지 마라.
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오 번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
走出我的发达之路吧！我要当个有钱人。我要当个有钱人。
조금만 참으십시오.
走出我的发达之路吧！
일 번 부대, 이 번, 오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일 번 부대,
我要当个有钱人。
육 번 부대, 일 번 부대,
여부가 있겠습니까?
趁年轻多晃几趟。
여부가 있겠습니까? 결코 난 게 아니다.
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사 번, 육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일 번 부대,
방약을 준비하겠습니다.
일 번 부대, 이 번, 오 번 부대, 사 번, 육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육 번 부대,
벌써 지친 겐가? 요행을 바라지 마라.
일 번 부대,
벌써 지친 겐가? 요행을 바라지 마라. 요행을 바라지 마라.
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일 번 부대,
어디에 환자가 있습니까?
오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육 번 부대, 사 번 부대,
벌써 지친 겐 요행을 바라지 마라.
사 번, 육 번 부대,
我的拐杖不能给你。
갈 길이 멀다네.
일 번, 오 번 부대, 이 번, 사 번 부대, 사 번, 육 번 부대,
갈 길이 멀다. 요행을 바라지 마라.
사 번, 육 번 부대, 일 번 부대,
갈 길이 멀다네.
일 번 부대,
趁年轻多跑几趟。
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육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육 번 부대, 일 번 부대,
념을 요행을 바라지 마라.
일 번 부대,
여부가 있겠습니까?
사 번, 육 번 부대,
념을 버려라. 요행을 바라지 마라.
일 번 부대, 이 번, 사 번, 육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사 번, 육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육 번 부대, 사 번, 육 번 부대, 이 번 부대,
쓸만하구나.
벌써 지친 겐가? 요행을 바라지 마라. 요행을 바라지 마라.
좋은 신경이다.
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사 번, 육 번 부대, 일 번 부대,
我要当个有钱人。
사 번, 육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
我要当个有钱人。
사 번, 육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
여부가 있겠습니까?
走出我的发达之路吧。
사 번 부대, 일 번 부대,
어디에 환자가 있습니까?
走出我的发达之路吧。
여부가 있겠습니까?
我要当个有钱人。趁年轻多跑几趟。
어디에 환자가 있습니까?
趁年轻多跑几趟。我要当个有钱人。我要当个有钱人。
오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일 번 부대,
走出我的发达之路吧。
념을 버려라. 념을 버려라.
일 번 부대,
방약을 준비하겠습니다. 어디에 환자가 있습니까?
벌써 지행을 바라지 마라.
일 번 부대,
조금만 참으십시오.
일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일 번, 사 번, 육 번 부대, 이 번 부대,
당연한 결과다.
일 번 부대,
여부가 있겠습니까?
我要当个有钱人。
사 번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
당연한 결과다.
趁年轻多跑几趟。
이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
여부가 있겠습니까?
趁年轻多跑几趟。
이 번 부대,
당연한 결과다.
일 번 부대,
我要当个有钱人。
참으십시오.
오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사 번, 삼 번 부대, 사 번, 오 번 부대, 사 번, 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사 번, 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.
走出我的发达之路吧。趁年轻多跑几趟。走出我的发达之路吧。活动一下筋骨吧。